이천십오 년 강추위를 이겨낼 끝판왕, 올겨울 추위를 박살낼 방법 대공개. 아래서 한 번, 위에서 한 번 더.
열이 날 정도로 정말 따뜻해요.
진짜 이중 방한으로 겨울 추위를 끝내자. 올겨울 따뜻하게 몸을 보호할 비장의 아이템 대공개. 에스키모 이돔의 삼십육 점 오 도 겨울 멀티 방한 세트. 수승화강, 머리는 차게, 발은 따뜻하게. 차가운 기운을 데펴서 올라가게, 뜨거운 기운은 내려가게 해야 따뜻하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몸에 열이 들어오고 빠져나오는 원리를 이해하면 강추위는 이제 끄떡 없습니다. 우리 몸은 머리 쪽으로 올라갈수록 체온이 낮아지고 발 쪽으로 갈수록 체온이 낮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 차가운 기운은 상체로 올리고 뜨거운 기운은 하체로 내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추위에 맞설 때도 마찬가지. 그래서 하체 추위를 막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이제 겨울 추위는 아래, 아래, 아래부터 준비하세요. 추운 겨울 외부로부터 몰려드는 추위를 막고 몸의 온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체가 따뜻해지면서 기혈순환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궁이의 원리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강추위에 완벽한 겨울방한 필수품이 나타났다. 몸속 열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가두는 완벽한 시스템. 이독 방한 세트 한 세트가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부부나 가족이 함께 착용하는 분들을 위해 두 세트 구입 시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무려 이만 원 추가 할인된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에 모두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세련된 레드, 무난한 그레이, 색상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칼바람, 독한, 강추위, 눈보라, 이제 문제없이 철통 방어. 영하 십 도, 영하 이십 도. 칼바람과 겨울 날씨가 두렵다면 이제 선택은 하나. 백 퍼센트 made in Korea 에스키모 이독 삼십육 점 오 도 방한 세트.
아들아.
따뜻해서 좋다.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